나이가 들면 생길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제가 엄마의 봄날을 진행하다 보면 척추관 협착증 때문에 이제 고생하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음. 이제 그러다 보니 수술과 시술도 굉장히 많고 또 많이 발전했어요.
음.
오늘은 이제 그 중에 하나인 OLIF, 사측방 경유 유합술이라고 하는 제 새로운 수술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수현 원장님, 우리 OLIF이라는 수술 어떤 수술인가요?
예. 어, 일단은 그 척추를 이제 유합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척추 디스크가 망가져가지고 내려앉고 안에 협착이 생기고 뼈가가 어긋나고 음. 이런 부분들을 디스크를 다시 제거하고 그 인공 디스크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케이지라는 걸 넣어가지고 늘리는 거죠.
어.
늘려가지고 그다음 못을 고정하는 방법인데, OLIF이라고 그러는데 OLIF 이 수술 자체의 장점이 그 사람 몸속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부학적으로 이렇게 다 길이 있어요. 다 이렇게 분리가 될 수가 있어.
음. 아.
근데 이제 분리가 되는 방향을 따라서 들어가서 그 자연 있는 그 상태 그대로를 이용해 가지고 하는 수술이다 보니까 특별하게 신체에 큰 데미지가 없어요.
오.
그 해가 없어. 그러니까 근육을 많이 손상시키거나 뼈를 많이 제거하거나 뭐 장기가 노출되거나 피가 많이 나거나 거의 그런 게 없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하고 난 다음에 당연히 뭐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죠. 몸 컨디션 좋죠.
음.
그 다음에 아픈 것도 거의 없어요.
음, 맞아.
아픈 거는 뒤에다가 이제 핀을 박아놨기 때문에, 나사못을 박아놨기 때문에 허리가 좀 뻐근합니다.
음,
이제
음,
뻐근.
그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관통시켜놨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한 뭐 일정 시간 한 한두 달 내도 대부분 다 허리 통증은 없어지고요.
음.
어.
그래서 환자분의 회복이 굉장히 빠르고, 그렇게 수술 뒤에도 별로 이렇게 별로 이렇게 아픈 통증이 그렇게 심하게 호소하는 분도 별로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결과들이 좋아서 퇴원들도 이제 날짜보다 빨리빨리 퇴원하신 분들이 태반입니다.
음, 음. 어. 음. 좀 바쁘셔서 빨리 퇴원시키고 막 그런 건 아니죠?
뭐 있다 보면 가시겠다는 분들이 더 많아요. <laughs>
<laughs>
<laughs> 아이고, 참 시원시원하게 말씀 잘 많이 참 잘 들었습니다.
네. 이게 사측방 옆구리 여기를 조금 절개해가지고 하는 거죠.
예, 예.
어, 근데 제가 이 신규철 티비를 저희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우리 몸에 구멍을 이렇게 <laughs> 여러 개 뚫을 수 있다는 걸 제가 이제 공부를 했거든요.
음. 예.
근데 이제 뭐 양방향으로도 뚫고 또 등에서도 뚫고 이런다고 하는데, 그럼 이 옆구리, 이 사측방으로 뚫는 거는 어, 다른 곳을 뚫는 것보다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예. 일단은 우리 배 근육이 있잖아요.
네.
생각보다 얇아요.
그래요?
예, 배 근육이 좀 얇아가지고, 근데 이제 그건 이제 지방이고.
전 두껍던데. <laughs> 네.
근데 근육 부분은 사실 세 개 층으로 돼 있는데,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벌려주면은 이게 벌어집니다.
어. 음. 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 사이 이렇게 손을 이렇게 스스스 벌리면 사이가 벌어져가지고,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예, 예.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
그렇게 해서 쫙 들어가서 좀 깊긴 한데, 보면은 척추뼈가 보여.
네. 어. 어.
어, 근육도 보이고 척추뼈가 보여요. 시 앞에. 한 요만큼, 한 사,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좀 절개하고 이렇게 벌려서 보면 보여요.
음. 아.
그럼 이제 그걸 이용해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디스크도 제거하고 안에다 케이지라는 걸 박아놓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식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되게 힘들게 쫙 찍고 그러는데 지금 원장님은 이렇게 아니 그냥 살살살살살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나가 보여요.
쉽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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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laughs> 어, 저기 척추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어, 저거 잘못됐네.
응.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빼는.
아, 그렇죠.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후광 같은 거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 씨지로 넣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아까 말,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쉽게 하신 분은 굉장히 쉽게 해요.
음, 맞아요.
또 어려운 분은 굉장히 어렵게 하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손기술이나 이런 거는 타고난 거기 때문에 배워가지고 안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런 것들은.
그쵸, 그쵸.
자, 그러고 보면 우리 문 원장님은 이제 수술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아.
음. 그건 그렇고 일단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사측방 유합술을 하는 목적 중에 하나가 신경유착을 이제 방지하는 게 굉장히 큰 목적이잖아요.
예. 예.
음.
그럼 이제 수술의 신경유착이라는 건 어떤 의미인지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고전적인 수술 방법을 치면은 이제 대부분 척추 유합술은 이제 허리 뒤쪽으로 절개를 하고 근육을 일단 제껴야 됩니다.
음.
근육을 제껴서 뼈를 노출시킨 다음에 뼈를 일부분 제거를 해요.
네. 어.
뼈를 제거하고 나면은 그 밑에가 신경이 나와요. 그럼 또 신경을 또 막 이제 뭐 눌리지 않게 막 이런 거 막 제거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당기고, 그다음에 디스크 제거하고, 디스크 제거한 자리에다가 뭐 케이지도 넣고 뼈도 넣고 막 이렇게 넣고 난 다음에 못을 고정해서 하는 거거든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신경도 노출되고 근육도 노출되고 뼈도 노출되고 그러다 보면 그 부분에 나중에 다 흉터가 잡혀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신경 통증에 이제 후유증 이런 것도 이제 많이 이유, 원인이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병이 하고 난 데도 좀 불편한 느낌 이런 것들, 이런 것도 이제 그런 원인이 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신경 유착을 어깨 수술하는 방법이 되게 좋은데 다른 방법은 별로 없어요.
네.
지금 이- 이번 같이 이 사측방 경유 유합술 같은 경우에는 신경 자체를 보지를 않거든요.
아.
신경 자체를 노출시키지를 않기 때문에 신경이 그러니까는 자연 상태 그대로 남아 있는 거죠.
오. 아, 그럼 엄청 좋은 거네요.
예, 그래서 일단은 요걸로 치- 수술하실 수 있는 분이면 이걸로 수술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러면 제가 듣기로는 이 주로 척추관 협착증 갖고 계신 분들이 이
음,
예.
OLIF 수술을 한다고 했는데 이 협착증이 있다고 아무나 막 다 할 수 있는 건 아닐 것 같거든요.
아, 그러니까 협착증 중에서 좀 심하신 분들, 심하고, 그러니까 좀 덜 심한 분들은 그냥 그 미세 현미경 수술이나 양방향 내시경 수술 있잖아요.
음,
이런 걸로도 이제 간, 간단하게 끝낼 수가 있고요.
네. 아,
협착이 너무 심하신 분들, 너무 많이 내려앉거나 마디가 이렇게 어긋나거나 흔들리거나 이런 분들은 이게 이제 이런 그런 분들한테 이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음, 음. 아, 어, 그렇구나.
음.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 수술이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문 원장님 말씀 들어보면 하나도 안 까다롭고 또 어려운 의미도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혹시 지금 좀 전에도 하시고 오신 것처럼 마치 지금 다 실제로 지금 다 보이는 시뮬레이션이 다 있는 느낌이 들어요.
예. 아니 뭐 어, 어제도 하고 왔고요.
네.
내일도 또 할 겁니다.
아, 그렇구나. 밥 먹듯이 하시는 분이니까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이제 좀 어려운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OLIF 수술할 때
음,
예.
뭐 좀 까다롭다든지 어려운 점이 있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옛날에 이제 복부 수술을 했던 사람 같은 경우에는 하기가 좀 힘들고요. 박리가 잘 안 됩니다.
아,
음, 그런 분이 좀 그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후관절 협착증이 있긴 하신데 이 척추 후관절이라고 있거든요.
음.
네.
관절 부분이 너무 많이 비대, 너무, 예, 너무 많이 커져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커.
관절염처럼.
예, 그렇죠.
어,
그러면은 관절이 너무 커져 있으면은 이것만 이렇게 들어올린다고만 해가지고 이게 확 넓어지지는 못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뒤에 있어도 한 번 또, 한 번 더 해야 돼.
아, 아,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날 하는 동안에 같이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음,
음.
환자분은 전혀 모르고, 근데 이제 뭐 등 쪽으로 한번 조금 조그맣게 좀 더 째요.
아,
더 째서 그 부분도 조금 더 이제 또 깎아내.
아, 아,
깎아내 가지고 이제 넓혀줘.
음.
아,
그러니까 옆으로도 하고 뒤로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핀으로 고정해주고.
뒤로도 하고, 음, 아.
예. 근데 이제 그, 그렇게, 그렇게 다 한꺼번에 해도 수술 시간은 세 시간 정도면 끝나요.
오, 그럼 저 엄청 적은 거잖아요. 수술 시간
예.
그렇죠.
치고는
예.
예.
어, 적은 거네.
그리고 전신 마취래요? 부분 마취래요?
척추 마취하고 합니다.
아,
허리에다, 예, 전신 마취는 하진 않고 허리에다 마취해가지고 옆으로 눕고 엎드리고 이제 이런 상태에서
어, 전신 마취 안 하는 거죠.
아,
이제 뭐야, 수면 내시경 해보셨죠? 수면 내시경.
네.
자고 나서 깨세요 하면 이미 끝나 있잖아.
일어나, 네네네.
음.
똑같아요.
아, 그래요? 아, 저는 또 척추는 열리는데 저는 정신이 멀쩡한 줄 알고.
<laughs> 아, 그렇지 않아요.
아, 그렇구나.
주무세요. 그리고서 일어나세요.
아, 어, 그럼 끝나 있어요?
그러면 끝나 있어요.
세 시간이면.
예. 예.
어, 그렇구나.
푹 자고 일어나면 됩니다.
<laughs>
아, 네. 저,
그러니까 이제 병이 좀 심하신 분들한테 주로 많이 하고, 협착증이 아주 심하지 않으면은 이 방법을 꼭 동원하지는 않아요.
음, 아, 그렇구나.
예. 좀 더 이제 간단한 방법으로도 수술이 됩니다.
음.
음, 그럼 이 OLIF 수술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빠른 퇴원, 뭐 회복 기간도 좀 빠르고 후유증이 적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근데 우리 환자들은 병원에 있을 때는 덜 아파요.
예. 예.
이 집에만 가면 뭔가 더 아픈 것 같고
<laughs>
음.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이 퇴원 후가 되게 중요한데 이 척추관 협착증 수술을 받고 난 뒤에 어떻게 우리가 생활을 해야 되는지, 또 그리고 또 난 수술을 했는데 그래도 운동을 하라고 했는데 운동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막 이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이 퇴원 후에 관리, 재활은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일종의 이제 뼈를 붙이는 수술이니까 유합을 시키는 거니까 이게, 이게 뼈가 붙어야 돼요.
아,
붙어야지 수술이 끝납니다. 뼈 붙는 데는 두 달.
두 달.
예, 두 달 시간 걸리니까 두 달 동안 허리 많이 쓰지 마셔야 돼요. 그냥 보조기 잘 차시고, 운동은 뭐만 하냐면 걷기만 시킵니다.
음,
걷기.
그냥 걷기.
예. 지금 그 전까지는 다리가 저리고 아파서 못 걸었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다리가 되게 막 가늘어져 있고, 그래서 이제 휘청휘청거리고 그러거든요.
음, 어, 아,
그래서 걷는 운동씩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막 다리도 막 붓, 붓기도 하고, 막 피곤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러긴 한데 그래도 꾸준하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걷는 운동 꾸준하게 하시면은 점차 다리 튼튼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두 달 내지 석 달 지나면은 뼈가 다 붙어서 유합이 고정이 딱 되거든요.
음, 음,
그럼 그 다음부터서는 이제 허리 운동 어느 정도 하셔도 되고, 뭐 한 육 개월 지나면은 뭐 여행 다니셔도 되고, 뭐 웬만한 스포츠 활동 다 가능합니다.
음, 음. 오, 그렇구나.
음.
어, 예전보다 훨씬 간단해진 수술을 통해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으니까요. 너무 아프고 힘드시다면 이런 OLIF 같은 수술을 이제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